안녕하세요, 브롤아빠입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 다 보냈나요? 산타 할아버지 선물들은 다 받았는지 모르겠네. 예, 괜찮아요. 못 받은 분들은 브롤패스 플러스 무료 이벤트 중이니까 그거 응모하시면 됩니다. 다름이 아니고 제가 영상을 찍은 이유는 요즘 연말이라 상점에 많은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제 눈에 쏙 들어온 그런 개이득 정보가 하나 있어서 공유 드리려 합니다. 자, 지금 보이시죠? 7,000원에 9,000 블링. 요 나머지 요 녀석은 그냥 보너스라고 보고, 이게 얼마나 싼 거냐? 공대 출신은 또 이런 거 못 참습니다. 계산 한번 해볼게요. 9,000 블링에 7,500원, 5,000 블링에 149보석, 170보석이 보통 15,000원 이거 하죠? 이게 가장 인기 많은 거니까. 자, 이걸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그럼 보석 한 개에 얼마냐? 15,000원 나누기 170보석 하면 보석 하나당 88.234원, 88원이라고 봐요. 그러면 5,000 블링은 얼마냐? 5,000 블링 아까 149보석이었죠. 5,000 블링은 149보석 곱하기 88원 하게 되면은 13,147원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9,000 블링은 얼마냐? 이러한 비례식으로 풀게 되면은 약 23,664원이 나와요. 그럼 얼마나 이득인 거냐? 이게 중요한데 약 315%, 3.15배입니다. 반대로 보면은 68.31% 할인이고요. 지금 여기에서는 4배의 이득이라고 나오지만 사실은 3.15배입니다. 이거는 반올림이 아니라 올림을 한 거죠. 나중에 이 블링으로 뭐 살지 같이 얘기해 봅시다. 그렇게 영상 한번 또 제작을 할게요. 자, 여러분 다음에 또 봅시다. 오케이, 예.